혼자 삽니다. 음, 결혼 안 했어요. 애 없어요. 에? 애가 있다면 우리 라바? 어휴, 라바야. 오르! 오르! 음, 라바 정도? 음. 라바. 학원의 브랜드 한번 꺼내겠습니다. 이게 조금 더 고맙습니다. 야, 너 이 새끼, 너 저격이 너, 뒤, 넌 뒤졌다 이번에. 아유 씨. 너는 씨. 브랜드를 밴한다고? 너는 뒤졌다 그냥. 감당할 수 있겠어? 안 꺼내려 했지만 용서할 수가 없네요. 놈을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누가 브랜드를 밴하나? 안 그냐 얘들아. 형이 로밍이 뭔지 보여주갔어. 뒤졌다. 응? 넌 제삿날이야. 구축한다. 파이크는 요새 밴하고 브랜드 밴은 의도가 불순해. 야, 브랜드를 왜 밴해? 그거 누가 한다고 씨. 입 벌려. 빡겜 들어간다. 이번 판은 게임이 아닙니다. 일방적인 폭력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십구 세 미만 어린이분들은 관전을 삼가해 주십시오. 상당히 자극적이 될 테니.
나의 닉네임과 같으니 이번엔 부디 나를 피하길 바라네.
아, 조졌다! 아, 타고산인 줄 정말 미안해. 아, 조졌다 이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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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갓군산인 줄 미안 미안 미안. 집중할게. 아, 왜 이래? 정신 차려. 피곤한가? 왜 이래 이거. 정신 차려 쓰레기야. 쓰레쉬야 정신 차려! 잡아야지 저거. 힐 없어. 테일 들리면 생기는 일입니다. 그냥 바로 배제한다 실시. 자, 랜턴 대기합니다 저는. 앨리스가 bottom에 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아이고 씨. 버려. 야씨. 빨리 타야지. 간보니. 저런 거 원래 간 보면 안 돼. 음. 원래 중간에 판정이 있어요. 넉백 판정 같은 거. 저걸 걸리다니. 아주 나구나. 가장 안정적으로 타는 법. 우, 웅덩이 쓰고 타면 일단 백 퍼센트 안 죽습니다. 어. 정말 위험할 때 쓰는 비기입니다. 블라디의 비기. 웅덩이 랜턴은 아무도 못 건드려. 랜턴이 핵심이다. 갱을 회피하는 절대적 능력. 란딴. 뒤에만 있으세요. 쓰레쉬는. 딜 관리하지 마. 랜턴만 보냅니다.
이 중에 아무튼 범인은 숨어있어. 브랜드 제발 밴 좀. 그런 놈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상대편입니다. 놈을 배제합니다. 실시. 다른 선택지는 없어. 타협은 없다. 날라갈 뻔했다 진짜. 참았다. 내가 느끼면 날라갔다. 정확했다. 매섭죠? 그래? 오, 오, 오십시오 오르곳. 어시죠. 그렇지. Fatality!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브라띠, 정신 차리십시오 브라띠. 그렇지. 여러분들 남이 욕하지 마세요. 남이는 지금 대단한 겁니다. 이 잘라슈 상대로 지금 라인전에 지금 제정신 차리면서 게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대단한 거야. 다른 서포터 지금 멘탈 나가서 탈주했어. 진짜. 못 잡아 형 그거. 그부형. 그부형. 이리 오십시오. 예? 이리 오십시오. Destroy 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스터? 난 전프로. 치우고 오는 길이야! 란탄! 마스터? 난 전프로인데? 여러분들, 나미는 지금 올바른 수순을 겪고 있습니다. 저랑 말라인전 쓰면 정신착란 일으키는 서포터는 많이 봤는데 호흡 곤란하는 사람까지 있어. 진짜. 정신이 약간 안 좋아졌어. 이해합니다. 내가 다 이거 쓰레쉬를 고른 탓이야 이거. 아. 쓰레쉬는 봉인의 건을 이거. 브랜드밴에 눈이 뒤집혔네요. 음, 죄송합니다. 어른답지 못했어. 내려가자 이거. 내려가야 돼. 블라디 오십시오.
제 방 보러 왔는데 아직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라띠!
하시네요 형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내려와야 되는데 브라띠 내려오십시오. 아이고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에서 기싸움 중이야. 아니 내려왔으면 좋았는데 왜 안 내려와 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란탄 받으십시오 브라띠.
파괴했습니다.
랜턴만 주자. 나 블라디 내가 마크합니다. 핵심 인물을 마크됩니다. 원래라면 조이인데 조이는 그부가 붙어있고 블라디 옆에 있자. 어? 애들아 왕년에 말이야. 어? 아 너무 좀 이제 꼰대 같네요. 아무튼 뭐 굉장했어 그냥. 응? 베이카 선생님 있지 않냐? 어? 그 베이카 선생님이랑도 bottom도 가고 뭐 그랬단 말이야. 아 좀 꼰대 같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옛날 이야기가 좀 떠올라서 음, 바꾼 김에. 음.
아, 죽었다 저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쪼이성님. 아, 씹음. 어야, good. 야, 뭐야. 아, 미카엘이 있네? 아이고.
얘들아, 이것도 줘야 해? 아, 나 개빡치네.
Oh my god. 슈시맨.
마무리.
천천히 하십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제발. 오버하지 말고, 응? 오버하다 진다고 진정하십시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미카엘 내줬다. 어, 나를 많이 견제하고 있구만. 네미. No problem. 아직까지 젤리 페이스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시 주시 주시. 음, 사형! 쉔공! 얘들아, 진정해요. 우리가 유리해. 이렇게 하면 된다, 젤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깔끔해. 음, 들어오십시오. 아빠가씨. 들어오십시오. 아빠가씨. 나이스, 뭐랑. 랜턴입니다. 타십시오. 미리 좀 타죠. 이리 오십시오, 앨리스! 사형, 쉔고. 느립니다, 앨리스. 이 젤리를 잡게 말이야.
처치했습니다.
하염없이 느려요. 멈춘 걸로 보인다, 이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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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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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젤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는 일 중에 한 개입니다. 블라띠. 느립니다, 앨리스. 느려요, 느려. 음! 사형! 쉔구! 내 캐릭을 밴한 앨리스 너에겐 사형이란 형을 처하겠다. 바로 배제하고요. 감히 내 프렌드를 밴해? 감히 젤리의 불안도를? 바로 배제합니다. 음! 사형 쉔구!
어디 가십니까? Fatality! 강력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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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이 좀 심한 점 죄송합니다. 캐리해버렸어. 저격밴에 많이 해라. 바로 쓰레쉬 출격이다. 알았나? 지집으로. Good. 남이도 고생했고 음, 경기 제대로 한 것만으로 칭찬해줄 일이야. 아, 왜 이래?
아빠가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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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씨.